프로젝트 허위 조작으로 무면허 자금 세탁이 가능할까? 허위 프로젝트를 내세워 자금을 조성하고 이를 세탁하는 행위는 자금세탁방지법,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, 형법상 사기 및 업무상 배임 등 복합적인 법적 책임을 수반할 수 있으며, 특히 무면허 자금 세탁은 금융 관련 인허가 없이 불법 금융활동을 한 것으로 간주되어 추가적인 처벌 근거가 됩니다. 수사기관은 자금 출처와 흐름을 추적하여 범죄 수익을 몰수 추징할 수 있고 해외 계좌나 가상자산을 통한 은닉 역시 국제공조 수사의 대상이 됩니다. 실제 사건에서는 단순한 자금 이동이 아니라 허위 계약서, 가짜 회계 처리, 페이퍼 컴퍼니 설립 등 복잡한 구조가 동반되는데 이 과정에서 관여 정도와 주도 여부에 따라 형사 책임의 경중이 달라집니다. 방어 측에서는 불법 의도보다는 투자 실패로 인한 손실 주장, 합법적 거래 관행 준수 여부, 회계 절차상 오류 등을 강조할 수 있으나 허위 조작이 입증되면 강력한 처벌이 불가피합니다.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 금융자료 분석, 자금 흐름 소명, 관련 증거 확보를 전략적으로 진행해야 하며 사건 전개에 따라 민사적 손해배상 청구도 병행될 수 있기에 전문적 조력을 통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.